네, 어, 오늘 말씀은 지난주의 말씀과 또 이어서 가다 보면 사실 굉장히 많은 시간도 점프했고 또 창세기 장도 많이 점프했어요. 어, 근데 오늘 저희가 계속 그 성경 교재에 따라 가다 보니까 오늘 교재의 말씀과 또 본문에서 말씀하는 부분을 함께 어, 나누고 어, 그 부분에 대해서 기도하는 시간을 가지면 좋겠습니다. 오늘 보니까 오랜만에 나오신 분들도 계신데 우리 좀 눈으로라도 인사하면 좋겠습니다. 잘 나오셨습니다 하면서 우리 좀 좌우에 살펴보면서 인사하면 좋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어, 이 말씀 본문에서 창세기 이십일 장에 반복되는 말씀 구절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가 창세기 이십일 장에서는 사실 여러 가지 뭐 사건도 중요하고 아브라함이 아들 낳았다. 사실 이게 거의 뭐 창세기 굉장히 중요한 또 주제 중에 하나죠. 드디어 아브라함이 아들 낳았습니다. 근데 아브라함이 아들 낳았다는 사건보다 좀 더 강조되는 부분이 있어요. 그러니까 아브라함이 아들 낳은 이야기만 더 많이 늘리고 아브라함이 드디어 아들 낳았다, 아들 낳았다, 아들 낳았다, 낳았더니 그게 아들이었다, 막 이런 식의 강조점보다 더 반복되는 구절이 하나 있습니다. 그게 바로 이십일 장 일 절, 바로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입니다. 여기서 보시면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사라를 돌보셨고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사라에게 행하셨다고 나와요. 사실 굉장히 비슷해 보이는 말이거든요. 그러니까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사라를 돌보셨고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사라를 행하셨다. 사라를 돌보시고 사라에게 행하신 것보다 사실은 더 중요하게 써 있는 게 반복되는 그 구절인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입니다. 그 뒤에도 보세요. 이 절, 사라가 임신하고 하나님이 말씀하신 시기, 또 말씀이라는 단어가 반복이 되죠. 그러니까 지금 이거는 이 일 절부터 삼 절까지를 계속해서 강조하고 무언가 독자들에게 이야기하고자 하는 부분은, 자 봐봐, 하나님 말씀대로 됐지? 하나님 말씀하신 대로 됐고 하나님 말씀하신 때에 됐고 하나님 말씀하신 대로 됐어. 요렇게 굉장히 강조점이 어떠한 아브라함이 이삭을 낳은 사건에 대해서라기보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를 굉장히 강조하고 있습니다. 아브라함의 인생 그리고 사라의 인생은 한마디로 요약하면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살았더라인 것 같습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셔서 창세기 십이 장에 아브라함은 떠났고, 하나님이 말씀하셔서 그 말씀대로 아들 이삭이 태어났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아브라함은 계속하여 자신의 삶을 살아갑니다. 여기 오신 우리 사랑하는 청년 여러분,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과연 우리의 인생을 한 줄로 요약하면 무엇이 남을 것 같으십니까? 역사 속에서 인물들은 광개토 대왕, 땅 따먹기 잘했던 왕, 김영삼 대통령, 금융실명제를 추진했던 왕, 어, 대통령이죠. 그런 식으로 한 줄로 요약을 우리가 정리할 수 있는데요. 하나님께서 우리의 인생을 정리하신다면 우리는 무엇이 남을까요?
바라옵기는 우리 여기 계신 모든 분들께서는 어떠한 사건도 중요하고 역사적인 일을 이루는 것도 중요하지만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았더라 라는 그 한 문장이 우리의 모든 인생의 정리, 하나님의 말씀의 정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창세기 이십일 장은 그래서 십이 장부터 하나님의 말씀이 어떻게 끌고 왔는지를 마지막 정리해주는 부분이에요. 그럼 하나님이 과연 어떻게 말씀하셨는지를 좀 보겠습니다. 창세기 십이 장 가보세요. 창세기 십이 장. 자, 일 절부터 삼 절까지 보시면 아마 이젠 다 알, 아실 겁니다. 자, 그냥 간단간단하게 제가 읽을 테니까 따라와 보세요. 하나님이 어떻게 말씀하셨는지. 창세기 십이 장 이 절 제가 읽을게요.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라 하신지라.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아브라함에게. 그래서 어떻게 할 것이고 너를 통해서 어떤 복을 줄 것이며 너를 통해서 무슨 일이 생길지를 말씀하세요. 자, 요걸 기억하세요. 요걸 기억하시고 창세기 십삼 장 갑니다. 지난주에 저희 함께 말씀 들었던 십삼 장 십사 절. 자, 롯이 아브라함을 떠난 후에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말씀하신 거죠. 너는 눈을 들어 너 있는 곳에서 북쪽과 남쪽 그리고 동쪽과 서쪽을 바라보라. 보이는 땅을 내가 네와 너와 네 자손에게 주리니 영원히 이르리라. 내가 네 자손이 땅의 티끌 같게 하리니 사람이 땅의 티끌을 능히 셀 수 있을진대 네 자손도 세리라. 자, 보세요. 십이 장에는 네 자손, 네가 큰 민족을 이룰 것이다. 혹은 너의 땅, 이렇게 간단간단한 개념만 딱 언급하시거든요. 근데 십삼 장에서는 그 땅은 어떤 땅이냐면 네가 보는 모든 땅일 거야. 그 다음 이 자손은 어떤 자손이냐면 봐봐. 야, 먼지 세봐. 네가 먼지 셀 수 있으면 네 자손도 셀 수 있을 거야. 그러니까 하나님이 조금 더 그 땅은 어떻게 주실 것인지, 자손은 어떻게 주실 것인지 이렇게 구체적인 하나님의 청사진을 아브라함에게 보여주십니다. 이거는요, 다른 종교랑 비교해 봤을 때 말도 안 되는 얘기예요. 아니, 하나님이 왜 이렇게 말씀하세요? 자, 여기까지 십삼 장까지 왔습니다. 그럼 계속해서 가볼게요. 자, 십오 장 가보세요. 십오 장. 자, 이후에 십오 장 일 절. 이후에 여호와의 말씀이 환상 중에 아브라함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아브라함아 두려워하지 말라. 나는 네 방패요 너의 지극히 큰 상급이다. 자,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등장하셔서 짜잔, 내가 네 방패야, 내가 너의 큰 상급이야. 이렇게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안녕 이렇게 인사하셨어요. 그런데 지금 이 십오 장에서 아브라함은 뭔가 삐쳐 있어요. 한번 들어보세요. 이 절. 아브라함이 이르되 주 여호와여 무엇을 내게 주시려 하나이까? 나는 자식이 없사오니 나의 상속자는 이 다메섹 사람 엘리에셀이니이다. 아브라함이 또 이르되 주께서 내게 씨를 주지 아니하셨으니 내 집에서 길린 자가 내 상속자가 될 것이라. 딱 들어봐도 뭔가 삐쳤죠? 아브라함이 지금 아, 하나님 좀 얘기 좀 해봐요. 하나님 나 자손 준다며. 땅에 티끌? 어, 한 명도 없는데? 그냥 내가 키운 애를 내 상속자 삼을게요.
뭐, 뭐, 뭐 땅에 티끌같이 하고 하고 자손 많이 주시고 큰 민족 이루시는 거 다 좋은데 없잖아요 지금. 하나님이 나 안 줬잖아요. 자, 됐고 내가 키운 내, 내가 키운 내 종, 내가 키운 내 사람, 얘를 내가 상속자 삼겠습니다. 하나님의 언약, 약속, 비전, 그게 뭐? 지금 보이는 거 뭐 아무것도 없는데 내가 여기까지 이 타지까지 와서 이 고생하고 애굽까지 가서 그렇게 아내를 누이라고 속이는 그 비참한 것까지 내가 경험하면서 하나님 말씀 따라 왔는데 근데 뭐? 큰 상급이시라고요? 방패시라고요? 근데 하나님 나한테 자손 준 게 누구 있어요 대체? 내가 키운 개 데리고 내가 하겠습니다. 이게 지금 아브라함의 하나님을 향한 하나님의 언약에 대한, 그러니까 하나님이 안녕 아브라함 했지만 아브라함이 뭔가 하나님께 마음 가운데 깊숙이 삐쳐 있는 모습인데 우리가 이 모습을 보면서 역시 아브라함은 안 돼 라고 하실 수 있는 분 여기 누구 계십니까? 우리 너무 아브라함 같지 않습니까? 저는 이 아브라함의 심정이 너무나 이해돼요. 왜냐하면 제가 맨날 하는 짓이 이 기도 같거든요. 언약 좋아요, 약속 좋아요, 말씀 좋아요, 다 좋은 얘기죠. 빛과 소금으로 살고 작은 예수로 살고 다 좋죠. 근데 내 눈에 보이는 그거 갖고 하나님을 가르치려 들려는 거죠. 그거 갖고 하나님 앞에 왜 당신이 약속한 거 나한테 눈에 보이지 않습니까? 이러한 버릇없는 기도가 사실 저와 여러분의 마음속 깊숙이 있잖아요. 거기서 자유로운 분이 우리 누구 있습니까? 그런데 하나님이 참 그 다음에 어떻게 얘기하시냐면 이 버릇없는 안 되겠다. 야, 너 끝, 탈락, 딴에 다시 와 라고 안 하세요. 하나님은 참 희한한 부분이 하나 있어요. 하나님이 한번 택하신 사람이 버릇없고 도덕적으로 무너지고 하는 부분이 있을지라도 하나님께서 그 사람을 계속하여 주목하시고 이끌어 가시며 변화시켜 가시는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물론 이 얘기가 도덕 무용론은 아닙니다. 그러니까 예수 믿으면 나쁘게 살아도 돼, 이렇게 막 살아도 돼, 이 얘기는 절대 아니에요. 우리 예수님의 도덕률은 정말 높습니다. 단순히 살인하지 않는 거 아니야, 미워하면 안 돼, 이게 우리 예수님의 도덕률이에요. 정말로 높아요. 그런데 우리가 여기서 이 말씀에서 계속하여 얘기하는 건 하나님이 선택하신 그 아브라함, 하나님이 택하신 아브라함, 그 가족 공동체가 무언가 위기 상황 속에서도 이렇게 버릇없이 하나님 앞에서 나서는데도 불구하고 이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내치지 않으세요. 그 은혜가 저와 여러분에게 가득 있기를 소망합니다. 거기서 보세요. 오 절 다시 하나님이 약속하세요. 그를 이끌고 밖으로 나가 이르시되 하늘을 우러러 무별을 셀 수 있나 보라. 다시 하나님이 약속하십니다. 그런데 아브라함이 멋진 부분이 여기 나와요. 육 절. 방금 전까지만 해도 삐쳤어요. 그런데 하나님 다시 말씀하세요. 이번에 애야 봐봐, 별이야 별. 티끌 아니야 별이야 별. 그랬더니 육 절 여기는 함께 읽으면 좋겠습니다. 십오 장 육 절 시작. 아브라함이 여호와를 믿으니 여호와께서 이를 그의 의로 여기시고. 여기서 아브라함이 믿었다는 걸 하나님이 인정해 주십니다.
이삭이 아직 나오기 한참 전이고 그냥 하나님이 마치 티끌 한번 보여주시고 그 다음 별 한번 보여주셨는데 아브라함이 그걸 믿었대요. 그리고 그 믿음을 하나님께서 의로 여기세요. 이게 하나님과 아브라함만이 아는 보이지 않는 그 믿음의 결탁입니다. 오늘 우리가 이러한 믿음의 고백이 되길 소망합니다. 눈에 보여서 무언가 변해서 상황이 바뀌어서 아, 내 믿음이 성장했구나, 아니요. 그게 보이지 않을지라도 우리가 이 하나님의 말씀을 믿어서 의에 이르는 그 믿음의 자녀들 되길 소망해요. 그 뒤에 하나님이 다시 한번 얘기하시는데 칠 절 또 소, 그에게 이르시되 나는 이 땅을 네게 주어 소유를 삼게 하려고 너를 갈대아인의 우르에서 이끌어낸 여호와다 말씀하시죠. 그리고 얘기하시면서 마지막 어, 십오 장에서 십육 절 가볼게요. 네 자손은 사대 만에 이 땅으로 돌아오리니 이는 아모리 족속의 죄악이 아직 가득 차지 아니하임이라 하시더라. 그리고 그 전에 십삼 절 가보시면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반드시 알라. 네 자손이 이방에서 객이 되어 그들을 섬기겠고 그들은 사백 년 동안 네 자손을 괴롭힌다. 이게 애굽에서의 이야기죠. 한참 뒤 아브라함과 그 다음 이삭과 그 다음에 야곱과 그 다음 요셉까지 이르러서 그 다음 모세까지 이르는 그 후의 역사까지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숨기지 않으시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단순히 하나의 여러 가지 구속사적 관점에서 계보의 한 명의 믿음의 조상으로만 택하신 게 아니라 어떻게 할 것인지 그 계획까지 다 말씀하세요. 이게 바로 하나님과 다른 종교에서 있는 어떠한 신과 가장 큰 차이점이에요. 하나님은 말씀하시고 행하시는 분이십니다. 이거는 좀 따라하면 좋을 것 같아요. 입술로 얘기하셔도 되고 마음속으로 하셔도 돼요. 왜냐하면 너무나 중요한 고백이에요. 하나님은 말씀하시고 행하시는 분이십니다. 생각해 보세요. 하나님은 말씀하시고 행하십니다. 빛이 있으라 말씀하셔서 그것이 빛이 있었어요. 그리고 그 뒤는 계속해서 말씀하세요. 내가 여자의 후손을 보내주겠다. 아브라함아, 내가 이렇게 하겠다. 그 다음 모세야, 내가 이렇게 하겠다. 예수님도 말씀대로 이 땅 가운데 오셨습니다. 성경대로 이 땅 가운데 오셨어요. 하나님 그분의 일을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그것을 행하시는 분이세요. 그냥 즉흥적으로 하나님 기분 좋을 때 혹은 감정적으로 탁탁탁 하시는 분이 아니라 은호야, 애들아, 내가 이렇게 할게, 이렇게 하셨어요. 그리고 또 이렇게 할게, 이렇게 하셨어요. 그것을 모아놓은 게 이 성경책입니다. 우리와 하나님은 이 말씀이 우리와 함께 있는 그 삶이 될 줄 믿습니다. 그리고 청년의 때는 하나님이 말씀하시고 행하시는 것을 누구보다 그 어느 시기보다 강력하게 경험해야 되는 때입니다. 그 경험이 우리 가운데 믿음으로 주어지길 소망합니다. 계속하여 가보겠습니다. 그렇게 십오 장을 했습니다. 그런데 십육 장에 어떠한 일이 나오냐면은 다 아실 거예요. 사래가 자기가 임신이 안 되니까 하갈을 통해서 아브라함의 씨를 낳습니다. 그게 이스마엘이죠. 그런데 십칠 장 가보세요. 하나님이 다시 나타나세요.
자, 십칠 장 이 절 가봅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시는데 내가 내 언약을 나와 너 사이에 두어 너를 크게 번성하게 하리라 하시니, 이렇게 얘기하시는데요. 여기서 한 가지 중요한 포인트가 뭐냐면 하나님께서 하나님과 아브라함 사이에 무엇을 놓습니까? 하나님과 아브라함 사이에 무엇을 놓죠? 거기에 뭐라고 나와요? 언약이라고 나오죠. 하나님은 하나님과 아브라함 사이에 무엇을 놓냐면 언약을 두세요. 하나님은 단순히 복 주시고, 하나님 단순히 물질적인 충, 어, 충분한 어떠한 재물을 주시고 어떠한 자녀의 복을 주시고 하기 전에 정말 하나님이 하시고 싶었던 게 있어요. 생각해 보세요. 하나님이 진짜 창조주 하나님이라면 그 돈 하나 못 주겠어요? 아들 하나 못 주겠어요? 그냥 이삭 낳게 하시면 돼요. 그냥 순풍순풍 많이 낳게 하시면 돼요. 근데 하나님이 아들을 못 만드셔서 이러시겠냐고요. 고생고생해서 이러시겠냐고요. 아니에요. 하나님은 그 아들 낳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게 있었어요. 하나님은 이삭이 태어나는 것보다 진짜 중요한 게 있었어요. 그게 아브라함과 하나님 사이에 언약을 두고 싶었던 겁니다. 다시 이 얘기를 우리 버전으로 해볼게요. 여러분 취직하는 거, 결혼하는 거, 아직 애기 낳을 때는 안 됐으니까 나중에 결혼해서 애기 낳는 거 등등, 인간관계 개선되는 거, 직장에서 뭔가 삶이 좋아지는 거, 학교에서 좋은 성적을 받는 거, 나의 안정적인 삶을 하나하나 준비하는 거, 하나님이 그거 하나 못 하시겠냐고요. 이 세상을 창조하신 분이신데, 모든 세상 우주 시스템을 만드신 하나님이신데 그거 하나 못 하시겠냐고요. 그 전보다도 못한 우리 한 명 한 명의 인생의 가장 작은 부분 같은 것들, 그거 하나 못 하시겠습니까? 근데 하나님이 하실 수 있는데 그것이 우리 눈 가운데 아브라함이 그 언약을 이루기까지, 아브라함이 그것이 정말 이루어지기까지 그 오랜 시간 동안, 그 기간 동안 안 되는 것처럼 보이는 그 시간 동안 하나님께서 하신 일이 뭐냐면 하나님과 아브라함 사이에 언약을 두시는 겁니다. 그렇다면 청년의 때 무엇이 생기는 겁니까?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언약이 생기는 시간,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언약을 두시는 시간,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그 말씀을 두시는 시간이 바로 이 청년의 때입니다. 무언가 눈에 보이지 않고 무언가 우리 마음에 흡족할 만큼 이루어지지 않았다 할지라도 그 과정 속에 있는 여러분이 점점 쌓이는 건 뭐냐면 하나님이 지금 아브라함에게 계속 하시는 활동, 바로 언약을 두시는 겁니다. 그리고 이십일 장 드디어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이것이 사실 우리에게 주어지는 하나님의 청년의 때 경험하는 은혜인 줄 믿습니다. 다시 이십일 장으로 좀 가볼게요.
그렇다면 우리 이삭을 낳은 건 우리 사라입니까? 아니면 하나님이십니까? 이 질문이 우리가 이제 들 수 있는 거죠. 이삭은 어떻게 태어난 겁니까? 아마 여기 계신 모든 분들께서는 웬만하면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된 것이라고 고백하실 줄 믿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생각하지 않으셔도 옆에서 얘기하니까 따라서 고백하실 거라고 믿어요. 어쨌든 이 하나님께서 이삭을 낳게 하셨는데 이거보다 좀 더 노골적으로 얘기하는 본문이 하나 있거든요. 한번 가볼게요. 창세기 이십오 장. 창세기 이십오 장 가보세요. 이십오 장 이십삼 절 가보실까요? 창세기 이십오 장 이십삼 절. 이 장면은 리브가가, 그러니까 이삭의 아내인 리브가가 에서와 야곱을 임신했을 때 얘기예요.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두 국민이 네 태중에 있구나. 두 민족이 네 복중에서부터 나누이리라. 이 족속이 저 족속보다 강하겠고 큰 자가 어린 자를 섬기리라 하겠더라. 자, 여기서 보시면요, 하나님께서 아직 태어나지도 않은 애들한테 얘기하시는 거예요. 에서가 야곱을 섬길 거야. 그리고 야곱이 더 커. 이러한 부분이 사실 우리 개혁주의 기독교가 믿고 있는 바로 예정론에 대한 굉장히 중요한 부분입니다. 우리의 인생에서의 삶은 사실 모든 것이 다 우연이고 우리의 열심 같고 우리의 노력 같지만 결국은 그 모든 것이 하나님의 뜻 안에 이미 예정되어 있는 것을 믿는 겁니다. 사실 시간이 오늘 많이 없어서 이 예정론에 대해서 더 자세한 설명이 필요하지만 간단, 간단하게만 요약하면 이 구약에서는 하나님께서 야곱의 인생을 택하신 이 선택의 부분에서 예정론이 굉장히 강하게 부어진다면 신약에서의 말씀 잠깐 찾아볼게요. 에베소서 에베소서 삼 장, 아, 에베소서 일 장 삼 절입니다. 에베소서 일 장 삼 절. 에베소서 일 장 삼 절 제가 읽어볼게요. 찬, 어, 신약성경 삼백구 페이지입니다. 에베소서 일 장 삼 절. 찬송하리로다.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을 우리에게 주시되 곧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우리로 사랑 안에서 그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자, 여기서 뭐라고 합니까? 창세전에 우리를 택하셨대요. 우리가 여기 예배 드리는 것은 하나님께서 창세전에 이미 정하신 일인 줄 믿습니다. 이거는 우리가 오늘 엄마가 가라고 해서, 뭐 친구가 가자고 해서, 동생이 가자고 이렇게 온 게 아니에요. 우리가 여기 앉아서 하나님께 예배하고 이천이십일 년 이 부활절 예배를 하나님께 드리고 있는 이 순간은요, 창세전 모든 세상이 세팅되기 전에, 세상이 태어나기 전에, 하나님께서 지으시기 전에 하나님께서 예정하신 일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예정 얼마나 감사합니까? 하나님이 모든 세상을 창조하시기 전에 이미 주님 안에 십자가 사건이 이미 주님의 마음속에 있었던 겁니다.
어, 선악과 애가 따먹어서 어떡하지 어떡하지? 노아 방주, 어, 어떻게 또 쟤네 바벨탑 짓네, 어떡하지 어떡하지? 아브라함, 어, 네, 어떡하지? 이스라엘 또 넘어졌네, 어떡하지 어떡하지? 어, 십자가라도 보낼까? 이런 식으로 하나님이 그때그때 임기응변을 하신 게 아니에요. 이 모든 세상의 역사는 하나님의 완전한 역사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완전한 세팅이에요. 그 어떤 건축가가 교회, 교회든 어떤 건물을 짓기 전에 설계도 없이 이렇게 지어볼까? 어, 모양이 이상하네? 이렇게 지어볼까? 이런 건축가가 어디 있어요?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이 세상의 모든 역사 가운데 하나님의 모든 계획과 그분의 섭리와 그분의 뜻이 모든 만물 가운데 그리고 우리 가운데 임한 줄 믿습니다. 그리고 그 예정에 의해 창세전에 우리의 구원과 우리의 믿음과 우리의 이 예배함이 하나님의 뜻 안에서 이미 계획됐기 때문에 우리가 할 수 있는 거 뭐밖에 없습니까? 감사할 것밖에 없어요, 사실. 그래서 이 예정론에 대한 구절이 등장하기 전에는 항상 어떠한 고백이 나오냐면 아까도 보았겠지만 찬송하리로다 이러한 고백이 나와요. 감사합니다 하나님, 나를 예정하여 주시고 나를 구원해 주셔서. 자, 예정론에 대해서 좀 얘기하다 보면 이러한 질문이 생겨요. 어? 그럼 하나님이 다 하셨으면 우리 아무것도 안 해도 돼요? 뭐 전도 왜 해? 선교 왜 해? 이미 하나님이 다 세팅해 놓으셨으면. 그런데 생각해 보세요. 이 에베소서를 쓴 바울 사도가 이렇게 예정에 대해서 강하게 얘기했는데 창세전에 모든 사람의 구원, 이 선택받은 자의 구원을 약속하셨는데 이 바울 사도가 전도하는 현장에서 야, 내가 전도는 하는데 네가 예수님 믿을지 안 믿을지 내가 모르겠어. 어, 그럼 뭐 네가 노력하지 않아도 돼. 네가 믿기 싫으면 믿지 마. 하나님께서 알아서 하실 거야. 이렇게 설교한 적 있습니까? 이렇게 전도한 적 있어요? 아니요. 마치 이러한 표현이 되게 조금 과격한 표현인데 하나님이 없는 것처럼 전도했습니다. 하나님이 안 도와주시는 것처럼 진짜 자신의 생명을 다해 전도했어요. 그렇게 예정에 대해서 강하게 얘기했던 바울 사도가 왠지 아십니까? 우리가 모르는 비밀의 영역이에요. 우리가 어떻게 알아요? 우리가 예정됐고 우리가 예수님 안 믿는 저 친구가 예정이 됐는지 안 됐는지 우리 인간의 지혜로 어떻게 합니까? 우리에게는 사명밖에 없습니다. 우리에게는 그 친구에게 전도하고 하나님을 전하고 예수님의 사랑을 알려주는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하나님의 말씀을 전파하는 그 사명밖에 없습니다. 그 예정은 오직 하나님의 비밀이에요. 그리고 비밀은 하나님의 의도된 비밀입니다. 우리에게 알려주시지 않는. 우리에게 대놓고 이거는 안 알려줄 거야 하신 게 몇 개 있거든요. 그 중에 대표적인 거 재림의 정확한 때입니다. 때와 기한은 아버지께만 있으세요. 그리고 누가 구원받고 누가 구원받지 못하는지는 오직 하나님의 영역이에요. 우리가 그렇게 해서 알고 싶고 하나님을 판단하고 싶고 한 모든 건 사실 선악과의 결과입니다. 선과 악을 우리가 분별하려고 하고 우리가 심판자의 자리에 올라가려고 하고, 여러분 그 모든 시도와 그 모든 마음을 다 주님 앞에 내어놓으시길 바랍니다. 아브라함의 인생은 하나님과 자신의 사이에 언약을 두시는 하나님의 언약으로 정리가 됩니다. 그렇다면 어떠한 인생이 가치가 있는 인생이겠습니까?
이 질문이 오늘 저희에게 던지는 이 말씀의 도전이에요. 그럼 무엇이 가치 있는 인생이겠냐? 왜 이 예정론을 이야기하냐면요, 예정론이 없다면, 하나님의 뜻이 없다면 모든 것은 사실 우연의 순간순간의 합작품일 수 있어요. 우연에 우연을 더하고 우연에 우연을 더했더니 이렇게 되더라. 그런데 하나님의 예정, 정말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언약, 아브라함을 그렇게 인도하신 하나님의 언약이 우리의 생각에도 우리의 인생에도 우리의 말씀에도 만약에 존재한다면 우리의 주인은 누가 되십니까? 우리의 주도권은 누구에게 있습니까? 이 시간 우리 각자 한번 자기에게 도, 질문해 볼까요? 나는 지금 가치 있는 인생인가? 나의 가치는 무엇으로 정리되겠는가? 오늘 성경 말씀 한 구절만 더 살펴볼 텐데 이거는 예수님이 우리한테 던진 질문이에요. 한번 가볼게요. 누가복음 십이 장, 누가복음 십이 장 이십 절입니다. 누가복음 십이 장 이십 절 십구 절부터 한번 읽어볼게요. 제가 또 내가 내 영혼에게 이르되 영혼아 여러 해 쓸 물건을 많이 쌓아두었으니 평안히 쉬고 먹고 마시고 즐거워하자리라 하되 하나님은 이르시되 어리석은 자여 오늘 밤에 네 영혼을 도로 찾으리니 그러면 네 준비한 것이 누구의 것이 되겠느냐 하셨으니. 이건 예수님의 질문입니다. 여기서 어떤 사람이 얘기하는 거예요. 내 영혼아 여러 해 쓸 건을 내가 많이 쌓아두었다. 그동안 일 열심히 해서 내 재산이 많아졌다. 이제는 평생 놀고 먹고 즐길 수 있겠다. 어, 너무 좋다. 이게 우리 요새 우리가 얘기하는 돈 많은 백수 이런 인생 아닙니까? 우리가 너무나 그 동경하고 좋아라 하는 것 같은. 그런데 예수님이 말씀이세요. 물어보세요. 너 오늘 만약 내가 데리고 가면 너 어떻게 할래? 그 쌓아둔 거 뭐야? 어떻게 쓸래? 우리가 지금 우리가 하고 있는 행동과 우리가 하고 있는 삶과 우리가 하고 있는 그 목적의 방향성들을 얘기할 때요, 첫 번째 이게 정리가 돼야 되는데 그게 뭐냐면 여러분의 정말 우리 삶의 주인 진짜 하나님이신 걸 고백하십니까? 진짜 하나님의 언약이 나와 하나님 사이에 있음을 여러분의 삶으로 지금 살아가고 계십니까? 하나님이 우리한테 왜 이렇게 말씀 계속하실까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이유가 하나 있어요. 이게 마치 여기서 어 그럼 내가 종인가? 하나님은 주인, 난 시킨 대로 해야 되나? 이러한 기계적인 관계를 생각할 수 있거든요. 한번 요한복음 십오 장 가볼게요. 요한복음 십오 장. 요한복음 십오 장 십사 절 십오 절인데요. 요한복음 십오 장 십사, 십오 절.
제가 읽겠습니다. 너희는 내가 명하는 대로 행하면 곧 나의 친구라. 이제부터는 너희를 종이라 하지 아니하리니 종은 주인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라. 너희를 친구라 하였노니 내가 내 아버지께 들은 것을 다 너희에게 알게 하였음이라. 이게 지금 예수님이 우리한테 해주시는 말씀인데요. 종이 아니래요. 왜 계속 말씀하십니까? 아브라함은 하나님, 아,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왜 하나님은 계속 아브라함이 나타나서 이렇게 될 거야, 이렇게 할 거야, 왜 계속 얘기하세요? 하나님이 우리를 바라보시는 관점이 주인이 종을 아무렇게나 써먹으려고 하는 개념이 아니라 정말 하나님의 그 마음을 우리 가운데 알려주고 싶고 진짜 하나님의 계획을 우리 가운데 알려주고 싶은 거예요. 왜? 친구같이 여기시니까. 이러한 은혜가 어디 있어요? 그냥 우리가 피조물 중에 하나라면 진짜 하나님 만드셨으면 하나님 마음대로 할 수 있잖아요, 솔직히. 그런데 하나님 그걸 안 하세요. 어쩌면 하나님 입장에서 너무나 귀찮게끔 오히려 우리한테 일일이 와서 이건 이렇게 할 거고 이건 저렇게 할 거야 얘기하는 거예요, 지금. 아브라함이 알아들을 수 있게. 여러분 어린이집 선생님들 계시죠? 꼬맹이들한테 다 일일이 여러분의 일과를 설명하시는 분 계세요? 있잖아, 네가 지금 밥을 먹는 이유는, 간식 먹는 이유는, 낮잠 자는 이유는 하나하나 내가 있잖아, 이따 세 시에는 이렇게 할 건데 너에게 이런 땅을 줄 거야, 너에게 이런 아들을 줄 거야, 이렇게 하나하나 약속하시고 그 언약을 이뤄가시면 우리가 섬기기 쉽지 않지 않습니까? 그런데 하나님은 그걸 하신다고요. 왜? 우리를 친구처럼 여기시고 우리를 사랑하시고 하나님의 비밀과 계획과 그 마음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싶으신 겁니다. 이게 바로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있는 주인됨의 관계예요. 단순히 폭압적이고 내가 왕이야, 내가 주인이야, 넌 내 말만 따라, 이러한 세상에서 얘기하는 갑과 을의 관계가 아니라 그것보다 훨씬 더 갭이 날 수밖에 없는 그 하나님이라는 존재와 우리의 존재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친구 같은 관계로 하나님의 말씀과 그 계획을 우리 가운데 주셔서 그 언약을 중간에 두셔서 하나님의 친구로 우리를 초대하시는 줄 믿습니다. 그게 오늘 말씀에서 우리 가운데 얘기하는 가치 있는 인생의 첫 번째 조건, 하나님이 언약을 통해 우리의 주인 되는 삶을 살고 있는가. 두 번째는 바로 오늘 누가복음 십이 장 읽었던 말씀. 그렇다면 <clears throat> 우리의 삶의 방향성, 우리의 삶의 목적은 지금 무엇을 하며 살고 있는가? 제가 마지막 성경 구절만 하나 읽어드리겠습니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 십구 절인데요. 이 말씀을 읽으면서 너무나 많이 찔렸습니다. 제가 그냥 읽을 테니까 들어보세요. 만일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바라는 것이 다만 이 세상의 삶뿐이면 모든 사람 가운데 우리가 더욱 불쌍한 자이리라. 바울 사도가 성경에서 얘기하는 거예요. 예수님 믿고 우리가 바라는 게 이 세상의 삶밖에 없으면 모든 사람 중에 제일 불쌍한 게 우리야. 다시 예수 믿고 단순히 이 세상에서 잘 사는 것만 우리가 바라고 있다면 모든 사람 중에 제일 불쌍한 게 우리야.
오늘 성경에서 말하는 가치 있는 인생, 아브라함이 계속 바랬던 것, 이 땅에서 내 눈에 보이는 잠시 잠깐의 아들 이런 것보다도 정말 하나님의 언약, 하나님의 인도하심, 하나님과의 관계, 그 인생에 이끌려서 살아가는 그 한 걸음 한 걸음의 삶이었고, 하나님은 그 삶을 아브라함에게 알려주셨습니다. 우리가 그 말씀과 그 삶을 보았다면 우리 사랑하는 한가람 청년 여러분 모두가 정말 하나님의 주인 되시는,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과 언약이 우리 사이에 있는 그 말씀을 살아가는 은혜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두 번째는 그 삶의 방향성과 우리의 바라는 것이 하나님의 언약이 우리 중간에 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와 하나님 사이에 있기 때문에 단순히 이 세상의 삶에서의 어떠함만 우리가 똑같이 바라고 구하는 삶이 아니라 그 삶 속에서 정말 하나님의 영원한 삶, 영원 가운데 하나님과의 참된 교제, 그 믿음이, 그 삶이 우리 가운데 진심으로 자리 잡기를, 그리고 우리 마음 가운데 정말 뿌리내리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이번 주 한 주 동안 우리가 고난주간을 보냈습니다. 하나님 안에서 고난주간의 시간 동안 우리 한 명 한 명이 분명히 예수님의 고난을 묵상하고 또 그 고난을 통하여 우리 가운데 제가 지난주에 말씀드렸던 하나님과 연합됨을 기도했을 줄 믿습니다. 이제는 부활주일, 그리고 오늘 성찬식을 통하여 예수님께서 자기 몸을 찢으시고 예수님께서 자기 피를 우리에게 먹이시사 주님의 사랑과 은혜가 온전히 하나 되는 그 믿음의 삶이 우리 오늘 모든 청년부 가운데 함께 있기를 소망합니다.